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. 자, 2차 방정식 있죠. 2차 방정식 하면 a는 0이 되면 안 되겠죠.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있어요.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. 자, 여기서 우리가 x의 값 근구하는 공식 있죠. 근구하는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, 그죠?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. 이게 두 근이 되겠죠. 그죠? 응? 두 근이야 이게. 그래서 풀마가 있는 거죠. 풀마 두 근. 두 근의 합하고 한번 곱을 한번 보자 이거죠. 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한 근을 알파, 한 근을 베타라고 하는 거야. 이 x의 한 근을 알파, 이 한 근을 베타라고 하는 거죠. 이게 두 근의 합을 구하는 거야. 두 근의 합. 그럼 분모는 똑같이 2a죠. 더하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b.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더하면 지워지죠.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. 그렇죠? 두 근의 곱, 알파 베타. 두 근의 곱은 두 개를 곱하는 거예요. 그럼 분모끼리 곱해 4a제곱. 분자끼리 곱해 합차. 합차죠? 이렇게 곱하면. 그럼 앞에 거 제곱 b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. 루트 없어지고 얘 지워지고 그러면은 4a 제곱분의 플러스가 되고 4ac가 되겠죠. 4, 4 약분 a 하나 약분 a분의 c가 된다. 그죠? 그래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. 중학교 3학년 때도 한번 했었던 기억이 나죠. 응? 예. 그래서 2차 방정식이 있을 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두 근의 합은 곱은 a분의 c가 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. 만약에 우리가 만약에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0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면 2, 3, 마마. 그죠? 한 근이 몇이야? 2 또는 3 이렇게 되겠죠. 그치? 그럼 두 근의 합을 우리가 여기서 보자는 얘기죠. 두 근의 합은 공식대로 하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가 1이죠. 2 1분의 b가 마이너스 5. 그럼 몇 나와? 5 나오죠. 그럼 두 근의 합도 여기서 5가 돼요, 안 돼요? 더하면 되죠? 그치? 그래서 우리가 이 공식으로 해서 허근 나오든 실근 나오든 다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은 바로바로 구할 수 있어요. 두 근의 곱은 a분의 c, a가 이거죠, 계수, c가 이거고, 그죠? a, b, c 계수야, 계수.
자, a분의 c, a의 x의 제곱의 계수가 1, 상수항이 6. 그럼 6이죠. 곱하면 몇 나와요? 6 나오죠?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 생각하면 되겠어요. 자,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. 알파하고 베타가 두 근이야. 알파하고 베타. 그죠? 그러면 두 근은 어떻게 구해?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. 그죠? 자, 앞에 이게 만약에 x, 자, 얘를 한번 전개해볼까요? 전개하면 어떻게 나와? X제곱 더하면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곱하면 알파 베타는 0. 그죠? 그럼 두 근으로 우리가 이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. 이 두 근으로. 해볼까요? X제곱 더하면 더한 거에 마이너스 5x 곱하면 2, 3은 6. 곱하는 거죠? 그치? 되죠, 여러분. 처음 알았어. 그죠? 이렇게 두 근 가지고 자유자재로 우리가 2차 방정식도 만들 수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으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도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죠? 그럼 예를 들어서 2 플러스 루트 5하고 2 마이너스 루트 5가 있어요. 얘로 2차 방정식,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만들고 싶대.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구해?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 x. 그치? 두 근의 합 더하면 몇이에요? 마이너스 더하면 4죠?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 x. 그 다음 두 근의 곱 합차 4 빼기 5는 마이너스 2죠? 마이너스 1은 이렇게.